생일 기념 방송 급하게 켰습니다. 생일 케이크를 사왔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서종에 롤케이크 맛집이 있어요. 쉐즈롤이라고 인기 맛집인데요. 서울이랑 가깝고 해서 많은 분들이 가시는 곳인데요. 거기서 오늘 딸기 카스타드 케이크를 하나 포장을 해왔습니다. 너무 맛깔스럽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반려 와인 한 잔. 그리고 여드름 짰어요. 아프더라고요. 짜지 말까 하다가 제발 주인님! 짜주세요 주인님! 이라고 쳐다보길래 짰어요. 딸기 냄새가 너무 좋은데? 제가 또 숏 브이로그 찍고 있거든요. 이거 좀 찍어야겠다. 맛있겠다. <laughs> 어머. <gasps> 주먹햄님 큰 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구! 저의 사랑을 드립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셀프 생일 축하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 햄튜브 생일 축하합니다. 햄튜브가 햄튜브 생일을 축하합니다. 햄튜브 생일 축하합니다. 햄튜브 생일 축하합니다. 오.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요? 무슨 맛일지. 이? 딸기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와우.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네.
내 입맛에 딱 맞는다.
맛있는 맛입니다. 나 혹시 입에 뭐 묻었어? 자기야, 나 혹시 더러워?
더러워.
<laughs> 지금 좀만 움직이면 <laughs> 여드름에 묻겠는데. <laughs> 어? 자기야, 나 혹시 너무 역겨워?
네.
아주 맛있네요. 딸기가 가득가득 들어간 케이크. 그리고 여기가 크림 맛집이거든요. 크림이 엄청 맛있는 크림이야. 딱 봐도 맛있겠죠? 크림이 구름이.
아주 맛있게 잡수고 계세요.
와, 케이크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이만큼 먹었는데요. 이제 냉장고 넣어놨다가 내일 커피랑 또 먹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출출할 때, 당 떨어질 때 먹으면은 진짜 숭덩숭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좀 배가 많이 불러가지고. <laughs> 와, 진짜 와, 내가 케이크 하나를 다 먹을 줄이야. 와, 진짜 미쳤다. 와. 저녁은 미역국 먹었어요. 누구 생일이어가지고 미역국 맛있게 먹었고, 회 시켜 먹었어요. 맛있더라고요. 생파 브이로그 언제 올라올까요? 해주 서울 왔을 때 찍었던 브이로그도 아직 편집 못했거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파티 브이로그도 찍었는데 아직 못 그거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잘 모르겠어. 5월쯤? 해주 생일 때 올리면 되겠다. 해주 생일 때 내 생일 축하. 근데 요즘 좀 편집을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한창 게임에 맺혀가지고 맨날 인슈라우디드 하고 브이라이징 하고 이러느냐고 편집을 못했는데 최근에 또 올렸잖아요. 웃소리 녹음 갔다 온 거? 그거 얼마 안 된 거예요. 거의 11월이었잖아요. 두 달 만에 올린 거지. 브이로그를 좋아해주시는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요. 생일 축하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사실 오늘 생일에 한 일 해가지고 빨리 편집해서 쇼츠도 올리고 싶었거든요. 11시쯤에 올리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편집 방송이나 할까? 내가 이겼어. 편집 방송? 쌉 가능이지. 근데 편집? 솔직히 1분이면 다 하지. 내가 또 유튜브 경력이 있는데 아시죠? 제 실력 아시잖아요. 브이로그? 아시잖아요. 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좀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어지러우신가요?
네.
제가 지금 이걸 이렇게 편집하고 있는데요. 자, 생일에 뭐 했어? 승현씨. 근데 너무 쇼츠치고는 너무 속도감이 느리긴 해. 전부 다 2배속으로 할까봐 그냥. 애초에 2배속으로 보잖아 요즘. <laughs> 아홉. 이게 엔딩이죠.
오케이, 끝났네. 끝났다. 편집 끝. 더빙이 필요할까 안 필요할까? 요즘은 다 AI 더빙하던데. 생일이에요! 밥을 먹었어요! 맛있군요! 이런 목소리 아시죠? 화난 AI 목소리. 여러분 됐어요! 저 똥 됐어요! 샤갈! 자, 대본 적겠습니다. 적는 걸 거 아니야. <laughs> 2,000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날 뭐 했는지 자랑 들어갑니다잉. 일단 맛 좋은 구라 파스타 먹었어요. 알고 보니 라구 파스타네요. 너무 맛있어서 정수리 갈라질 뻔 봤네요. 그 다음은 두바이 쫀득 쿠키만큼 맛있는 롤케이크를 샀어요. 여기는 고양이 천국이에요.
그냥 블로그 같아요? 저급함이 없어? 구글 AI 사이트에서 똑같이 해줘? 아담한테 한번 읽게 시켜볼까?
여러분, 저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날 뭐 했는지 자랑 드가를 드갑니다잉. 일단 맛 좋은 구라 파스타 먹었어요. 아, 어떻게 제 머리 스타일 밤티인가요?
고라 파스타를.
어제 염색했는데 망했어요. 신기할. 알고 보니 라구 파스타네요.
<laughs> 쉥결.
양갈비 수제.
아니 근데 그 목소리는 아닌데? 아, 또 다른 아담이 있어? 로그인하고 왼쪽 카테고리에 text to speech 누르고 보이스 누르고 아담 펌 하면 나와요. 딱 기다리쇼잉. 드가를 드갑니다잉. 아담 찾았어요.
여러분, 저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날 뭐 했는지 자랑 드가를 드갑니다잉. 일단 맛 좋은 구라 파스타 먹었어요. 아, 어떠해? 제 머리 스타일 밤티인가요? 어제 염색했는데 망했어요. 샤걀. 알고 보니 라구 파스타네요.
신기하다. 정말 새로운 경험이다. 근데 이 AI 목소리가 자꾸 중간중간에 <gasps> 이러고 숨소리 넣는 거 너무 좀 꺼림칙하지 않아요? 사람인 척 하는 게? 알고 보니까 진짜로 박명수가 안에서 녹음해주는 거 아니야? 소곤소곤은 목소리 뭐예요? 속삭이는 것도 해달라고 자꾸 소곤소곤? 속삭? 그렇게 속삭이라고 하면 얘가 알아서 인식해? 그냥 속삭 이럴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맛있어서 애 나올 뻔 봤어요. 순풍순풍 휘비고 다행히 안 나왔네요. 속삭. 밥 먹고 방송 켜서 햄구들의 축하를 받으며 생일 끝.
<laughs> 속삭을 <laughs> 속사포로 말하는데? 속삭 이러고? Whisper soul? 그냥 괄호하고 그렇게만 쓰면 돼?
우리 집에도 배은망덕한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 그 녀석은 똥만 싸고 축하는 스킵했네요.
너무 랩 같아.
Whisper Soul. 롤케이크 두바이 하고 집으로 싸갈.
안 되잖아요!
괭이한테 한입 제안했는데 차였네요.
Whisper soul.
럴수럴수 요럴수 집으로 돌아갑니다. 미쳤다 쩔었다 찢었다 섹시푸드 Whisper Soul. 두바이 쫀득 쿠키 꼼짝 말하네요.
팬카페 올려줬어? 그냥 이걸로 하면 안 돼? 좀 지쳤어. 잘하고 있어.
약간 좀 지치긴 했어 지금. 눈이 죽었어? 그러니까 눈이 잘 안 떠져 지금. 근데 좀 지쳤어요 지금. 11시 이전에 올릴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좀 무리인 것 같아. 행복하다. 생일을 편집하는 거. <laughs> I'm fine.
고양이도 제 생일을 축하해주네요. 우리 집에도 배은망덕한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 그 녀석은 똥만 싸고 축하는 스킵했네요. Whisper Soul.
<laughs> 위스퍼 소울 나가라고. <laughs> 갑자기 까먹고 있었는데 위스퍼 소울 크리. 오케이, 일단 이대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생일 브이로그. 하루 만에 올리는 쇼츠? 이렇게 빨리? 대박이다. 당일 업로드 미쳤다. 섹시 편집 미쳤다. 완벽한 하루다. 오늘 정말 행복하네요. 브이로그도 찍고 편집까지 완료하고 이제 두 잔 대본까지 쓰면은 끝났다. 주제 스포요? 주제 스포 해드릴게요. 주제 스포. 썸 특집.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사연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댓글에 쓴 사람도 있어? <laughs> 금요일에 만나는 여자가 있어요. 머리를 잘 안 감고 머리가 부푸는 여자예요. 맨날 여드름 얘기하고 지가 좋아하는 거 얘기하면 목이 <laughs> 쉬어요. 싸우자는 거지? 웃기네. 이게 무슨 <laughs> 말이야. <laughs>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소개팅 받았는데 상대분과 말도 어느 정도 잘 통하고 외적으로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자꾸 면 요리를 먹는데 면으로 입을 가리고 이에 낀 걸 빼는 소리를 중간중간 내셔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걸 간접적으로 표현하시는 건가 싶다가도 여드름 때문에 고민인데 애를 낳으면 <laughs> 여드름이 없어진다더라 하는 말을 하시는 것 보면 또 플러팅인 것 같기도 하고 어렵네요.
꿀팁. 면으로 가리고 입 정리하기. 애 낳으면 안 난대. 애를 낳아야 되나? 여드름 때문에?
썸일까요? 누구야? <laughs> 누군지 당최 모르겠네? 아니면은 42살처럼 보이는 26 vs 26처럼 보이는 42살. <gasps> 미쳤다. <laughs> 나 헛소리 하고 있는데 45만원 주는 희골님 만날래요. 나 저 사람 만날래요. 저 사람 만날래요. 희골님 만날래요. 햄튜브 사랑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저도 만날래요? <gasps> 아, 다들 줄 서. 희골님 <laughs> 내가 제일 먼저 만날 거니까. 뭔 솔? 어이없네. 감사합니다.